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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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쵸, 사이온이?
뒤지고 싶으세요?
잃어버리고.
뭐 뻘풀이냐? 진짜 사이온 카운터가 쓰레쉬야. 저거 씨발 라인전 아무것도 못해. 상대할 줄 알면. 쓰레기야.
먹어, 하나.
여기다.
어! 저게 바로 전설의 태물티니? 14년도엔 날았는데 그 사건 이후로 떨어진 태티니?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아, 대티야, 근데 우리 진짜 약속 하나는 존나 잘 지키지 않냐? 그래 있어?
노플. 오!
너는 내가 알아서 벌어.
너 죽어? 힐 있어, 힐 있어.
싸우자. 이겨 이거.
질 것 같은데?
아! 슈발. W 피했어야 되는데. 이겨 이겨 이겨. 아! 아! 템을 티니 씨발 이거 플래시로 안 피하고 뭐하고 있냐. 와. 무슨 플래시를 한 50초 뒤에 써.
그러니까 대티야, 너 템을 다 됐다니까 진짜. 정신 차려. 형처럼 되기 싫으면. 아, 내가 CS 못 먹었잖아, 말 걸다가.
아, 뭐 말, 이것도 내 탓이야. 씨발 뭐만 하면 내 탓이지.
아, 씨발, 내 탓이야. 네 탓이라 안 했어, 임마. 내 탓이야. 원딜 탑은 갱제죠. 아, 우리 미미 누님. 아, 안녕하세요, 누님. 100개 고맙습니다.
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
아, 대티니까 못하니까 100개 쏘는 거 봐. 열심히 하라고. 아, 고맙습니다.
갱모띠 좋다.
아, 100개 고마워요, 누나. 고마워요. 아, 요즘 갱제방 누나들이 많이 싸. 아주 능력 있는 누나들. 어?
권력은 잠시일 뿐 골드는 영원.
갱제에 왜 누나들이 쏠까? 어? 누나들이, 어? 갱제처럼, 어? 못생긴 애들을 좋아하거든, 은근.
왜 난 누나가 없을까?
누나들이 은근 나같이, 어? 이렇게 작은 애들 좋아해요.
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
참
좋아할 게 따르지. 허허.
어허. 아, 사온 게 왜? 이 얼굴 이제 평생 간다.
아! 랜턴에 길막 당했어, 내 랜턴에.
뭐야?
뭐야?
뭐하는 거야?
나 랜턴 3, 아니, 나 그래 3초, 2초.
어, 어. 앨리스님 팬가입 고마워요.
아니요, 저 코그모 안 해요. 코그모 별로 안 좋아해요. 그것도 여러분들 뭐 데프트 방송 봐가지고 코그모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 우리가 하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안 좋아해요, 진짜. 아, 우리 미미 누나. 아, 100개 고맙습니다.
백모띠 좋다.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진짜 월초가 방송하기 제일 좋아. <laughs> 아, 벌써 오늘 목표치 1000개 중에 200개 받았고요. 아, 300개네. 자, 700개 받고 방송하겠습니다.
나는?
예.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알아보셨나?
저 살쪘어요. 아, 챔 잘하죠, 누나. 저희 17인조 듀오예요, 사실상. 예.
부유합니다.
아, 제가 며칠 전에 아파가지고 집구석에 누워있어가지고 살이 좀 많이 찐 것 같아요. 진짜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었어. 여기 사연 있는데? 어? 어디 갔지? 캠 끄자고요?
어디냐면은, 여기 있어, 형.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해.
아!
어디, 어디, 어디?
날라가.
어디, 어디? 대티야? 어디? 어? 아, 대체 어디? 아니, 말 좀 해줘.
돈은 내가 알아서 보네.
아우, 시비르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는데?
좀 올라가자. 저기.
999.
공짜로
아, 이속이 느린데?
자, 나. 왜?
된 거 같은데?
전력은 잠시 골.
이거 내가 맞아, 이거? 아, 대티야.
다 내 거.
아, 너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니가.
아니, 형은 별풍선 먹어.
진짜.
난 이거 먹을 테니까.
<laughs> 아, 대티 이 새끼는? 뒤질래?
영웅은 배고프긴 마련이야.
혼자 죽여. 나 필요 없잖아.
여러분들 대티 방에 별풍 좀 쏴주세요. 또 지랄입니다. 예.
이미 죽어있는데.
아, 또 지랄이야, 또 지랄. 어제 좀 500개 할 때는 이제, 그때는 닥치고 있더니 이제 약발이 떨어졌나? 또 지랄.
아, 타워들도 먹어버릴라.
아! 잘했어. 아, 데티방 별풍선 싸줘. 이 새끼 약발 떨어졌어 또. 지랄이야, 지랄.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이야.
가자.
와, 나 에코가 정글인 줄 알았는데 top이었네?
나도 아까 왜 안 나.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둥둥. 야, 우리 오늘 몇 판 질 것 같아, 네 예상으로?
안 지는데?
아니야, 쓰레쉬 밴당하면 가망 있어.
사막을 길들일 순 없지.
뭐야, 얘.
전
난 도대체 챌린저에서도 사이온 서포트하는 새끼도 이해가 안 가. 진짜 존나 똥인데.
투컴 아니라 투 모니터요.
죽어주시면
끌면 100만원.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
그래 없어.
저도 못 먹어요.
노력은 인정해주지. 조심해. 대의를 위해 싸울
내가 항상 이게 내가 프로게이머 할 때도 느낀 건데 에코가 라인 막기 존나 제일 쉬운 것 같아, top laner 중에. 진짜 거지같이 캐리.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뭐 한다고?
아, 저 라인 swap 같은 거 할 때도 아, 에코가 제일 잘 막는다고 라인. 미친 건가?
어? 니가 먹었냐?
어.
아, 인성 봐라.
산 건 별로.
아니, 제 방송에서 인플 왜 찾아요?
너 인프 닮았잖아. 아이고, 우리 새침탁 형님께서 별풍선 100개. 아우, 지려버려.
백모띠 좋다.
감사. 이거 배치 막판입니다, 여러분들. 예.
모든 목숨엔
진짜.
아, 보는 눈이 있으셔, 우리 새침탁님.
가격표가 붙어있.
그쵸, 아프리카 원딜, 데프트, 프레이 없으면 누구 거 봐야 돼요? 갱제 거 봐야지. 딱 거기 두 개만 없으면 이제 갱제가 살짝 이제 여러분들 실력으로선 이제 아무한테도 밀리지 않는 그런 방송이죠.
악의는 없어.
예. 아, 고마워요. 아, 근데 저 진짜 그 방 대기방인데 그 방만 안 키면 내가 살아, 해강고는 슈발 이제 언급도 하지 말어. 내가 솔직히, 해강고가 나보다 점수 높을 때도 내가 솔직히 해강고보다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점수 때문에 내가 좀 아가리 좀 닥치고 있었지.
돈 버는 현장.
점수 높아지니까 그 새끼도 이제 여러분들 별거 아닙니다. 예. 별거 아니에요. 예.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쌓여가는 돈이야.
뭔 소리야. 여러분 딱 그 점수에 비례해서 보는 거죠, 그걸. 제가 솔직히 강구가 저보다 점수 높을 때는 제가 솔직히 마음속으로는 제가 더 잘한다 생각했거든요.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
하지만 여러분들 랭크가 왜 있습니까? 랭크가
숨어보시지!
실력이잖아, 랭크가 곧. 그러니까 내가 걔보다 점수 낮으니까 인정했지. 하지만 이제는 강구가 마스터니까 개무시 가도 되고.
바뀌는 사람, 도시락이
F야. 더블 킬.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상현이는 저는 진짜 인정하는 게 전 프로들은 인정해요. 프로가 나보다 티어가 낮아도 프로는 인정하는 게 프로는 괜히 프로가 아니야.
부유한 딱 내 스타일이네.
잘하니까 프로는 거야. 전 프로 애들은 무시 안 해.
골치 아픈 얼마까지 하는 거지?
뭐야?
노력은 인정해주지.
모르겠다,
말파스 없어.
내 친구. 영이 무딘 조심해.
내 안에 너 있다. 개피야. 아, 이게 공속 시간에 인피 가는 거 괜찮은데 여러분들 그때는 그 궁 쓰고 W 썼을 때 공속이 빨랐거든요?
권력은 잠시일 골드는 영.
근데 그 11호가 너프 당해가지고 이제는 그렇게 안 가요. 그냥 바로 투공속템 물려요. 공속이 좀 딸려가지고. 그때 11호 너프 당하기 전엔 그렇게 갔지.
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거라니?
아케케? 아, 근데 아케케 망한 것 같아. 아, 아케케 막 존나 너무 이벤트를 이상하게 해. 아, 씨. 내가 진짜 그 게임 너무 좋아했는데. 아니, 이벤트를 좀 너무 이렇게, 아.
돈벌이에 방해될 때가 큰
아, 참 홍보를 해야 되는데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아니, 형이 그럼 운영자한테 건의해.
아니, 버그도 안 없어져. 버그 있는데 아모랑이.
영웅은 배고프기 마련이지.
아, 우리 띠로리님 10개 고마워요.
갱모띠 좋다.
DT 10개 팬가입해줘 고맙죠? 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분 이렇게 팬가입하고서 바이바이 이러더라.
내
마음이 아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근데 진짜 11호도 좋으면 이렇게 좋은 챔이 없어. 왜냐하면 얘가 진짜 라인 스플릿이 씹어져가지고 1대1만 되면 이런 식으로 혼자 밀면서 게임 다 망치지. 혼자서 진짜 팀이 그냥 진짜 안 죽기만 하면 그냥 라인 클리어만 하고. 근데 이런 조건이 나오기가 힘들지 11은. 그래서 안 나오는 것도 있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조건만 나오면
제 카시오네.
이거나 먹어라!
뭐야, 이거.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력을 인정해주지.
플레 5 뜰려나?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
싸우자, 그냥 이거. 개발할 것 같아. 보여줘, 보여줘.
크리가 안 돼. 띠로링님도 팬가입 고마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프리가 안 떠, 안 떠. 오늘부터 배치냐고가 아니라 배치 막판인데요. 아, 슈발. 아, 슈발 한 개만 막지. 아, 너네 11 안 해봤냐? 야, 얘가 무슨 무적이요? <laughs> 이제는 트포가야, 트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아니, 다 고치는 게 아니라, 아니, 웬만한 거 다 막는다는 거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11호도 치면 100% 맞추면 좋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딘 화살을
근데 이제 그 조건을 맞추는 것보다 그냥 80% 맞춘 다음에 방관을 가던가 그렇게 하는 게 낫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80%가 아니라 70%거든?
네. 아, 헤어져, 슈발. 아, 왜 좋아하는 거야, 나랑? 어? 헤어져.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알아보시나?
대티 별풍선 못 받았다고 지금 나한테 화풀이 하는 거 봐. 아, 인성. 여러분들 별풍선 좀 쏴주세요. 이 새끼 좀 밟으게. 여친 생겼으면 지금 방송 안 합니다.
권력은 잠시일 뿐 골수는 영원해.
네, 지금 여자친구랑 뽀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마음 아픈 소리 하지 마세요, 자꾸.
아, 씨발. 야, 플래시 쏘고 도니까 답이 없는데?
아, 씨발, 존나 아파.
아니, 여러분들이 지금 자꾸 게임 집중 안 하시고, 이상한 소리 하니까, 저도 지금, 방금 김태희랑, 오빠 생각하다가, 죽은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 씨발. 좀 그런 소리 하지 마. 기분 좋으니까. 아, <clears throat> 아, 왜 그러니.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뽀뽀만 했습니다. 입술이 따갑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사람이 생각도 할 수 있지. 얘들아, 너네도 뭐 가끔씩 연예인 보면, 아, 이 사람이랑 사귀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지.
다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숨어보시지!
얘는 들어올 때마다 회색 화면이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
에이, 형님 2데스밖에 안 했습니다. 에이, 너무 가. 너무하지. 시비르 뭔가 딜이 약하네.
이기는 게 내
근데 얘네들은 도대체 항상 느끼는 건데, 우리가 bottom 억제기 밀고 있으면 좀 와서 도와줄 생각이 하나도 없는 건가?
그니까 플레이인 거야. 알겠지?
좀 와라, 슈발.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이래놓고 이제 2대5 한다?
조심해!
우리가 두 명 잘라도 반반인데 얘네는 그동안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빼자, 형, 이거. 욕 먹자.
그래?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긴 해.
지금 정레드 나와.
갱제님 솔랭에서 원딜 승률 높은데 KDA 낮으면 캐리형 나쁜 거.
숨어보시지!
뭔 소리야? KDA는 상관이 없어요, 원딜은. 형님들, 진짜 원딜을 KDA를 따지는 애들은 문제 있는 거예요.
사막을 길.
요즘, 솔직히 저번 메타에서는 KDA가 좀 좋아야 됐는데, 이번 메타는 원딜이 생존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어떻게 잘 풀어가냐, 죽으면서도 어떻게 이득을 챙겨가느냐, 그런 거에 따져서 하는 거지. 무슨 KDA로 그걸 매겨.
영웅은 배고픔을 느끼지.
바론 쪽 붙자, 이거. 얘네.
승률이 깡패예요, 승률이. 승률 좋으면 그냥 잘하는 거야. 결과적으로 KDA <laughs> 낮아도 딜 잘 넣고, 게임 승리하게끔 판을 만들어주는 것 자체가 이제 원딜이 할 거 다 한 거지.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쌓여.
이번 메타는 원딜이 좀 캐리하는 메타는 아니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근데 이제 KDA가 참 안 좋은 아프리카 대표주자라고 하면 꿀탱탱이 있는데, 그런 식의 플레이는 참 안 좋습니다.
내 먹잇감이 조심해.
아, 좀 레드 내 건데. 제가 진짜 탱탱이랑 친해서 말하는 거예요. 예. 탱탱이는 그 탱시부만 버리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어요, 얘가.
공짜로 없애드리니.
걔는 딱 플레이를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시청하고 있으면요, 무슨 생각이 드냐면, 뭔가 일단 자기가 슈퍼 플레이를 보여주고 싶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유한
그 전형적인 방송중. 그것만 버리면 계속 잘해. 걔 대회 봐봐. 케스파컵 나갈 때는 잘했어. 이게 뭐야?
아씨.
물러서실까? 바다 권력은 잠시 골든이 너무 이거나 먹어라!
왜 이렇게 안 죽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왜 딜 넣었다가 중지하냐고요? 여러분들 늪에서 딜을 하면 참 안 좋아요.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예. 안전하게 딜을 할 생각을 해야지. 카시 늪이 있는데 거기서 딜을 어떻게 합니까? 근데 여기 늪 있었잖아요, 앞에. 그래서 딜 살짝 중지했잖아요. 승률 60% 이상이 높은 거지.
대의를 위해 싸울 수는 있지. 목숨은 안 걸겠지만.
가인 갈까? 가인 가도 될 것 같아.
바론 가자, 이거, 바론. 바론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승 형님 안녕하세요.
충성심도 결국 돈이.
이럴 때는 또 가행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제가 잘 컸어도 딜을 좀 넣기 힘들 상황이다. 그러니까 아까 그런 상황. 그 늪 있지?
보시지!
내가 늪 있어서 딜 못 넣었잖아. 그럴 때 이제 가인이 있었다면 이제 늪에서 싸워도 이겼지. 가인이 없어가지고.
배치 막판이에요.
형 언제 타?
어? 뭘?
뭐야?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나 버렸어?
데스티니는 버림입니다. 아, 프로할 실력 안 되니까 안 하지. 프로할 실력 됐으면 이러고.
돈만 받으면 노력은 인정해.
뭐야?
데스티니 킬딸 실력은 세계 최고야, 최고.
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아, 뭐야, 이 새끼 어디까지 쫓아?
평균 10대 쓰면 좀 고의 트롤이지. 근데 그 10death라도 승률이 좋으면 이유가 있는 거야. 그 승률 좋은 거는 여러분들 아무리 버스를 잘 타도 그 정도는 못해. 승률 60%만 되면 다 잘하는 거야. 아무리 10death라도. 왜냐하면 그 10death에도 의미가 있게 죽었기 때문에 게임을 이기는 거거든.
어, 과연 뭐 나올까? 10승 했는데, 배치 10승. 원래부터 배치 10승. 뭐야, 이거 우리가 나네.
아!
코형 하이.
아, 못 잡았어.
과연 뭐 나올까?
뚜루둔! 여러분들 추천 눌러주시고 보시죠. 추천 안 누르면 안 보여주지롱.
와, 미친. 존나 높게 나왔어. 나 역대급이야, 이거.
진짜? 그 정도야?
어.
추천 눌러주세요. 뚠뚜루둔. 뭐야, 풀삼이야? 아, 슈발, 이거 너무 높게 떴네, 이거. <laughs> 컨텐츠, 그새 딱 일주일짜리인데?
아, 너무 높게 떴어, 근데.
<laughs>